두려워 말라. 그리고 무엇을 하라고 하십니까? 주님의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재난의 시작이라고 말씀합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는데 그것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말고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고 진짜 끝은 언젠고 아니에요. 7절에 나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고 이 모든 것이 자를 선택하라는 것이죠.
눈이 너무 불쌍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마지막.
It was so delicious and beautiful.
Turn right onto East Minerva Lane.
사막 가운데 있어도 산이 둘러서가지고 사막 같지 않고 분위기가 참 좋은데 여기서 하룻밤을 자도 되지만 아직 시간이 좀 많이 해가 떠 있고 <laughs> 또 갈 길이 멀어서 오늘 2시간을 더 달리고 2시간을 더 달려서 가려고 해요. 그 2시간 뒤에 만나는 곳에서 하룻밤 보내려고 해요.
완전 여기 사막 사막 <laughs> 광야예요. Indian Arts and Crafts. 저게 인디언 사람들의 그 전통 그 예술품 같은 거, 공예품 같은 거 그런 거를 전시하는가 봐요. 팔기도 하겠죠 아마. 한번 제가 잠깐 둘러보기로 하고, 다행히 parking 자리가 있거든요. 여기다 세우면 되나?
주유차 들렀던 이렇게 애리조나의 주에 있는 인디언 시티라는 곳이에요. 대단합니다. 암석인가요, 저거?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기 보니까 입구 쪽에 약간 뭐라 그러지? 관광, 저기 보면 저기 있잖아요. 어디로 가야 되나? 저기 우리한테 정말 익숙한 그 인디언 천막 텐트 그런 거 이렇게 세워놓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자, 캘리포니아에서는 엄청나게 비쌌는데 가스가 한 번 가득 채우는데 100불이 날라가 버린 거예요. 10만 원 이상, 한 12만 원 정도 되는 한국 돈으로. 근데 여기는 다행히 또 가격이 내렸어요. 위에 게 디젤이고 밑에 게 regular거든요. Indian City, Arizona Women's Restroom. Indian music in the background.
아, 여기가 뉴멕시코라고 하네요. 난 애리조나인 줄 알았는데 인디언 시티가 뉴멕시코 주에 있나 봐요.